차렷경례 안녕하십니까. 비가 많이 내리고 이제 조금 그친 화요일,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전국 곳곳 세계 어디 나라에서나 비로 인한 피해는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laughs> 그건 무슨 소리죠? <laughs> 좀 전에 손님하고 얘기했던 그것 때문에 아하, 이 소리가 나오네요. <laughs> 화이팅 하면서 즐겁게 또 몇 가지 샥샥샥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친구부터 한번 소개해 드리자면, 지금 요렇게 요 안에는 그냥 반팔 니트인데 정말 퀄리티 좋은 아이고요. 요거는 브랜드 거긴 한데 요런 뭐 니트든 기본적으로는 뭐 나시 위에 많이들 입으시겠죠? 요렇게 색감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고요. 요거는 그 백화점 브랜드 거고요. 요렇게 제가 지금 롤업 해보았고, 요렇게 조골조골하게 원단 요거 짝짝 피면 안 되시는 거 알죠? 물론 펴지지도 않지만 요 자체로 굉장히 예뻐요. 그냥 멋스러워서 원단 요렇게 퐁신퐁신하면서 비침은 없고, 요렇게 이게 아닌지 바뀐지 모르겠는 이 깔끔함 보이시죠? 아니야 바뀌야 이런 느낌으로 요렇게 밑에 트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소매도 기장 긴 소매라서 뭐 롤업해서 입으셔가지고 뭐 한 7부 소매 정도 만들어서 입으시면 되시고, 기장감도 요렇게 짧지 않아요. 그러니까 도리어 이제 반바지 같은 거 또 올해 핫한 버뮤다 팬츠 같은 거 입으시기에도 위에까지 너무 짧은 거보다 요렇게 요 정도의 기장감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좋잖아요. 색감은 보시는 대로 말모 말모 말모입니다. 정말 예뻐요. 원단감. 짜란! 약간 뒤에서 전체 느낌으로 보신다면 요런 느낌이고요. 정말 정말 그냥 너무 예뻐. 이 소리가 그냥 나오는 아이이고요. 요 친구 잠깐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마네킹 입었을 때 요 느낌 요렇게 요렇게. 요거 허리 끈 제가 이렇게 묶었는데, 그 진짜 반머리 자주 묶으시는 분들은 반머리에 요렇게 리본으로 늘어뜨리셔도 정말 예쁘고요. 가방 트롤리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요렇게 지금 제가 요거 반팔 되게 예쁜 소녀 니트에다가 그냥 툭 얹은 거거든요. 요렇게 그냥 무심하게 툭 얹어 입으시고 여기다 반바지 미니스커트 입으시면 또 진짜 예쁘거든요. 흰 반바지나 흰 스커트 같은 거 입어주시면 최고예요. 이거 벨트 없이도 끈 벨트지만 이 벨트 퀄리티 자체가 너무 좋아서 정말 정말 쓸모 많고, 요 아이로 무심하게 가방에만 묶어주셔도 트윌리로 칭칭칭칭 감아주셔도 다 예쁜 친구니까요. 요렇게 진짜 원단 퀄리티 말할 것도 없고요. 사이즈도 한 54, 5 정도 나오고, 물론 오픈해서 입으시면 또 다르니까요. 5까지는 안 나오겠다. 53에서 54, 54.5 정도까지 나오고, 기장감 한 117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저 아이는 뭐 전체 여며서 입으시고 원피스처럼 이렇게 딱 끈 쪼매서 입으셔도 예쁘고, 그냥 로브처럼 툭 걸치셔도 예쁘고요. 지금 이제 여행 가시는 분들의 기본템 중에 하나라면 요런 원피스 아닐까요? 와, 진짜 샤랄라 하죠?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그 크림 아이보리인데 뒤에 지퍼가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입고 벗기 편하시고요. 얘가 지금 여기에서 이 화면상 너무 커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얘 가단이 한 53 정도 나오거든요. 막 화면으로 보면 한 57, 8 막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실 수 있겠지만 가단 그렇게 크진 않으나, 왜냐면 얘는 팔통도 보시면 이렇게 팔통도 넉넉하고 퍼프 소매로 이렇게 되거든요. 원단이 이렇게 얄조롬해도 비침 없고 구김 안 생겨요. 아랫단에도 치마 이것도 롱한 롱롱이 원피스, 여기다 스니커즈 뭐 샌들 하나만 신으시면 이렇게 퀄리티 짠짠하게 텐션감 좋은 안감, 속지, 속치마 다 들어가 있으니까 비칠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여기 몸통 바디라인도 보시면 안 비치죠? 비침 없게 만들어 놨고, 여기에 이렇게 그 레이스, 이렇게 레이스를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그 바디라인도 더 날씬해 보이고 예뻐 보이게 진짜 원단감 좋아요. 그리고 그냥 이런 거 지퍼 없으면 위로 뒤집어 쓰고 벗고 하면서 힘들게 화장한 거 묻을까봐 막 신경 쓰셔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지퍼가 보신 것처럼 뒷지퍼가 여기까지 내리니까 입을 때도 편하고 벗을 때도 편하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요거 made in Korea 내수입니다. 그래서 퀄리티 사실 좋은 거고요. 요거 사실 그 bridal shower 같은 거 하실 때 입으시기에도 예뻐요. 요거 요렇게 무심하게 입으시지만 얘는 끈이 솔직히 끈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보다 매달려 있진 않으니까 뭐 벨트로 이렇게 조이셔도 되고 벨트로 조여 입으셔도 예쁘고, 무심하게 입으셔도 아주 막 완전 마르신 분들 아닌 이상 너무 커서 막 큰일 났네 웬일이야 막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니까요. 물론 뭐 그거야 정말 개인 차가 있으시지만 신경 안 쓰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진짜 예쁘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요거 보시면 요렇게 제가 지금 여기 바지 요렇게 매달아 놨잖아요. 올해 스타일 요렇게 요 뭐 그 아시죠? 요런 느낌. 저는 요 친구가 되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여기까지 단추로 요렇게 브이넥에다가 요렇게 보이시지만 요렇게 브이넥 입으시면 사실 이렇게까지 많이 파이지 않아요. 아시죠? 몸이 들어가면 그냥 요 정도의 느낌이고, 요렇게 레귤러 소매에다가 소매 퍼프가 요렇게 예쁘게 져요. 그리고 체크 패턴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저는 요 색감의 체크 패턴이 딱 보면 너무 사랑스럽다. 그리고 되게 잔잔한데 뭔가 그 느낌이 있다 이런 느낌이에요. 막 이거 보여지실까요? 얘가 그 너무 노랗지도 않고 막 너무 파랗거나 쨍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뒤에 요렇게 핀턱 라인 잡아서 뒤에도 요렇게 잡아놨기 때문에 활동도 편하세요. 뒤에도 예쁘게 핀턱 요렇게 라인이잖아요. 막 파인 거 아니에요. 물론 뭐 진짜 가슴도 없으시고 여기 살이 하나도 없는 분들은 뭐 그만큼 파였겠지만 종이 인형이 아닌 우리 몸은 입체감이 들어가니까 사실 뭐 많이 파이거나 하지 않고 답답하지 않게 딱 예뻐요. 요건 하나만 입으셔도 소매도 팔 기장도 보시면 이렇게 팔뚝 라인 가려주는 그 기장이라서 뭐 팔꿈치 신경 안 쓰셔도 되시고 또 약간 팔 통통하신 분들도 신경 안 쓰실 수 있으니까 좋고요. 원단은 보시는 것처럼 구김 잘 안 가지만 비침도 없어요. 그렇지만 시원해요. 통풍 잘 되는 아이고 기장 기니까 이렇게 양 트임 있어요. 양쪽에 트임 있으니까 아까처럼 제가 아까 그 크림 아이보리 바지랑 같이 해놓았는데 뭐 청바지랑 입으셔도 예쁘고 요 안에 또 스커트 하나 덧입어 주셔도 좀 그 멋스럽고 그냥 단품으로 이 친구 하나만 입으셔도 예쁘고 대신에 얘는 주머니는 없습니다. 여기에 주머니 넣어버리면 여기 핏감에서 여기가 꼴떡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주머니를 넣지 않아요. 그래야 라인감이 이렇게 뚝 떨어지거든요. 이 아이는 주머니 있어요. 어? 주머니 어디 갔지? 어? 주머니 없는 버전이던가? 네, 네, 네. 얘도 안감 처리 이렇게 제대로 돼 있어서 안에 하나도 안 입으시고 얘만 입으셔도 힙 라인 비치거나 팬티 라인 막 보이거나 하지 않고 땀 차지도 않아요. 참 그걸 말씀 안 드렸네요. 안감 보이지만 이렇게. 그래서 원피스 단품으로 입으시기에 완전 좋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인데요. 이 아이도 전체 핏감상 주머니 안 넣었네요. 초기에는 주머니 넣은 버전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몇 번씩 업그레이드 되면서 도리어 주머니를 뺐어요. 이런 데는 주머니를 막 이렇게 넣지 않으니까 사실 전체 핏감이 더 중요하잖아요. 이 아이 그 제가 제 그 옷쟁이 딱, 딱, 딱 맞는 거, 딱, 딱인 거 좋아하는 옷쟁이가 픽한 정말 괜찮은 아이예요. 어제 보여드렸던 요런 린넨 자켓 느낌 보세요. 이거 지금 제가 정말 핑크 중에서 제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 그 핑크 티예요. 반팔 티. 이거 자수로 그냥 말리고 이렇게 써 있는데 아무튼 뭐 요렇게 요런 그냥 기본 티 하나에만 툭 입어주셔도 요런 느낌? 여기다가 요렇게 면바지 요렇게 입으시면 딱 요런 느낌이거든요. 응? 너무 가리네요. 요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주머니 들어가 있는 바지니까요. 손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는 그런 느낌으로 입으시기 좋은 친구. 이 아이는 이제 조금 약간 무심한 듯 갖춰 입으셔야 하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예요. 이거 바지랑 해놓았지만 어제처럼 뭐 버뮤다 팬츠도 예쁘고 스커트 입으셔도 진짜 예쁘고요. 뒷모습도 이렇게 사랑스럽고 요거 그 겨라인 목 뒷라인에서 여기 겨드랑이 라인까지 땀 안 차게 땀 흡수되게 까끌거리지 않게 처리 다 되어 있는 아이니까 진짜 좋거든요. 요렇게 요거 다시 한번 나온 김에 어저께 어제 자꾸 제가 바쁘니까 어제 그 영상 올리는데 날라가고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간신히 간신히 <laughs> 그만큼을 간신히 살려서 올린 거였어가지고 제대로 못 보였을까봐, 그리고 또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한번 다시 보여드렸고요. 요렇게 요 셔츠도 지금 요렇게 스트라이프, 세로 스트라이프예요. 고객님들 그거 아시나요? 선생님들 그 스트라이프 줄무늬 셔츠나 티 많잖아요. 지금 저희도 줄무늬 티 많이 있는데 줄무늬 티 가로가 많잖아요. 가로형. 요렇게 세로형 진짜 드물어요. 근데 요 아이는 세로 스트라이프예요.
요 소매도 이렇게 비조 처리돼 있어서 이렇게 소매가 블라우스처럼 이렇게 딱 잡아지는 거예요. 단추 두 개로 내 손목 사이즈에 맞게 또 이렇게 그냥 기본 이렇게 차랄차랄한 흰 티에다가 이렇게 그냥 툭 얹어주시는 아이고, 요거 알아보시면 진짜 최고예요. 소매 보세요. 얘가 뭐 기본 스트라이프 티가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나 그렇게 심심한 아이를 제가 보여드리지는 않죠. 정말 예쁩니다. 멀리서도 보이시죠? 이거 지금 찢어진 청바지, 올해가 찢어진 청바지, 찢어진 면바지, 아무튼 이렇게 찢어놓은 바지들, 해짐 해놓은 것들, 물빠짐 해놓은 것들이 되게 핫한데, 그래서 배기 바지도 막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그냥 너무 그냥 밋밋하지는 않고 너무 과하거나 오버스럽지는 않은 찢어진 찢청이에요. 이 아이 진짜 예쁩니다. 이 집 정말 예쁜 집이라서 아랫단까지 그냥 일자로 뚝 떨어져요. 얘는 그렇다고 이렇게 좁거나 이런 아이가 아니고 그냥 아주 세미 배기라고 하기도 그렇고 약간 보이핏 정도. 원래 그 찢어진 청바지는 와이드 핏도 있긴 있지만 그 특유의 느낌이 있어야 사라지잖아요. 살려주잖아요. <laughs> 사라지는 게 아니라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clears throat> 비염 때문에 발음이 뭉개질까봐 발음을 강조해서 자꾸 말씀드려요. 이게 비염이 콧소리가 들어가니까 자꾸 소리가 뭉개질까봐 늘 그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바람막이 오늘도 많이들 보시던데요. 요 바람막이 저는 진짜 추천드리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요거. 그리고 여기에 그 후드 들어있어요. 요렇게. 요거는 예쁜 소라하고 핑크하고 여리 핑크 두 가지 깔인데 솔직히 이거는 정말 두 가지 깔 다 예뻐서 둘 다 추천드려요. 후드 모양도 요렇게 예쁘죠. 세상 예쁘고 견장 처리도 여기까지 요렇게. 요거 지금 제가 아랫단 좀 스트랩으로 좀 조여놨거든요. 근데 안 조이고 무심하게 입으셔도 예쁩니다. 요렇게 또또단추 제가 지금 잠궈 놓았는데 열어서 그냥 이렇게 무심하게 지퍼도 물론 당연히 있어요. 요렇게 그냥 툭 입어주시면 끝이 나요. 요렇게 여리여리한 핑크인데 보시는 것처럼 약간 살색의 느낌이 많이 있어요. 후드 막 아무렇게나 들어가 있었다가 꺼내만 놓아도 요런 느낌이잖아요. 후드 모양도 진짜 예쁩니다. 요런 지퍼도 요렇게 화이트인데 너무 동그란 화이트 라운드 요 서클의 느낌도 정말 예쁘죠. 또또단추 퀄리티도 무광으로 딱딱 좋고요. 주머니 얘는 있어요. 요 위에 있어서 더 귀여워요. 뚜껑 있는 주머니. 뚜껑 있는 주머니라서 주차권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도는 넣어 놓으실 수 있을 만한 요렇게. 이거 여행 가실 때는 사실 저렇게 색감 사랑스럽고 가볍고 그런 아이들은 가져가시면 정말 좋잖아요. 딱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바람막이 입고 있지만 바람막이는 진짜 여러 가지 색깔별로 느낌별로 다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요 올해 버전들은 다 특히 더 예뻐요. 이거는 그 니트 비스티에인데요. 조끼인데 비스티에 스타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제가 이렇게 단추가 쪼르륵 3개가 있어요. 3개를 다 잠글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다 열어놓으시면 이상하려나? 이상할까요? <laughs> 이상하겠다 얘는. 근데 사람이 입으시면 안 이상하더라고요. 지금 옷걸이니까 조금 이상하지만 여하튼 뭐 이렇게 하나만 잠그셔도 되시고 단추 3개 쪼르륵 잠그신 다음에 입으셔도 되시고, 요거 연한 모카 베이지라서 베이지 색감도 예쁘고 디자인도 예뻐요. 요 단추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계속 비 오고 그래가지고 목 상태가, 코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소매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펀칭 아일렛 그 블라우스 요거 진짜 예뻐요. 얘는 5566만 추천드리긴 해요. 왜냐면 뭐 가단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소매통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아서 이렇게 밴딩도 있고요, 소매에. 그래서 얘는 5566만 추천드리긴 하는데 요 아이는 요렇게 제가 지금 색감 맞춰서 요 친구랑 잘 맞아가지고 요렇게 해놓았으나 요 아이는 뭐 기본 티에도 예쁘고요, 블라우스에도 예쁘고요, 원피스에도 예쁘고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얘 하나만 입어주셔도, 얘 하나만 뭐 놀러 가셨을 때 기본 나시 티에다가 얘 하나만 입긴 안 되겠다. 많이 파였죠? <laughs> 잡혀가겠죠? 잡혀갈 것 같죠? 안 잡혀갈라나? 여행지에선 안 잡혀가는데 데일리로는 잡혀갈 것 같아요. <laughs> 요렇게 진짜 색감 예쁘고 진짜 특이하죠? 얘 요렇게 펀칭을 요렇게 잡아놨어요. 요거 진짜 되게 독특하네. 뭐 흔한 듯 하지만 독특하네, 그런 느낌이 있는 친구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솔직히 제가 이렇게 온 이유가 여기를 앞으로 입으셔도 돼요. 나는 여기 단추 이렇게 이렇게 단추 느낌 귀찮으니까 위로 해서 깔끔지게 이쪽으로만 입을래 하셔도 되거든요. 앞뒤로 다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예쁘답니다. 요렇게 펀칭 아일렛 요런 거랑 입어주시면 좋고, 여기에다가 진짜 바람막이 하나만 뚝 걸쳐주셔도 뭐 핑크톤이든 뭐 어떤 톤이든 다 예뻐 예뻐 할 그런 친구죠. 요거 참 요거 마지막 장인데요. 요 아이 지금 그 솔직히 제가 이미지 뒤에 많이 올려드리거든요. 요 친구 너무 예뻐요. 요게 진짜 핫한 템이라 가지고 요거 레이스 하나 둘 셋 3선인데 그냥 뭐 그 스포츠 브랜드 거기처럼 그냥 일자로가 아니라 얘는 레이스예요. 펀칭 레이스. 그래서 더 예쁘거든요. 입으셨을 때도 직접 보셔도 예쁘고 네이비 색감도 예쁘고 사이즈도 좋아요. 물론 스토퍼 양옆에 있으니까 스토퍼로 뭐 핏감이랑 사이즈감 조절하실 수 있는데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어서 요 아이는 요 안에 레이스로 안감 처리가 다 되어 있잖아요. 주머니는 없지만 솔직히 요거 요렇게 어떨 때는 놀러 가시고 그러셨을 때나 뭐 평소에도 올해 워낙 레이스, 리본 이런 게 유행이니까요. 핫하니까요. 요렇게 이 레이스 쪽으로 해가지고 입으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단지 주머니는 없습니다만 이상하지가 않아요. 요렇게 입으셔도 되게 이쁘다는 사실. 화면에는 지금 이게 지금 그 해 떨어지는 시간이라 어떨지 모르겠으나 실질적으로 봤을 땐 예쁩니다. 지금 요렇게 레이스로 많이들 만들고 있으니까요. 요렇거든요. 하나인데 두 벌 같은 느낌도 나겠죠? 요거 뭐 그 사진 찍으시거나 뭐 여행 가시거나 놀러 가시거나 하셨을 때는 요렇게 바막, 어머 레이스야 이거? 전체 레이스 바막도 있네? 이런 느낌으로 <laughs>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얘도 어머 얘는 안 되겠다. 얘는 안 되겠다. 이것은 제가 여기 살짝 틀어짐이 생겨가지고 제가 그런 건지 지금 제가 그런 건지 이유는 모르겠으나 여하튼 얘는 처리를 해야겠네요. 어머 너 왜 그러니? 헐. 헐이네요. 헐. 자켓들, 원피스도 보여드릴까? 아니 근데 요것 좀 보여드리고 싶었긴 해요. 이렇게 후드, 요 후드가 진짜 퀄리티 좋은 니트거든요. 진짜 그, 오, 보도라워 막 이런 느낌이에요. 보돌보돌 보돌보돌 그 애기 궁뎅이, 애기 엉덩이, 아니 그 멍멍이 궁뎅이, 저희 우리 멍멍이 빵댕이 만질 때 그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보돌보돌한 아이고, 요렇게 요거는 네이비예요. 블랙 아닙니다. 제가 입은 게 블랙이고 요 아이는 네이비예요. 네이비에 요렇게 소매 느낌은, 소매는 한 7부, 8부 정도 와요. 린넨 자켓인데 진짜 진짜 멋스럽습니다. 이 집은 뭐 그 브랜드 거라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요. 요렇게 안에 파이핑 처리도 깔끔 져요. 요렇게 내부 공사된 거 보시면 원단 퀄리티, 옷의 퀄리티 나오니까요. 와, 내부 공사 진짜 너무 잘해놨어요. 요렇게 이거는 지금 면 100%의 반목 티인데요. 요렇게 아이보리 요런 거랑 보신다면 요런 느낌이에요. 옷이 진짜 예쁘죠. 소매도 그 비조 처리돼 있어서 그 반 코트, 반 트렌치, 그 하프 트렌치 입으신 그런 느낌처럼 나오고, 뒤에 트임 보시면 여기까지 요렇게 트임이 있는데 여기 지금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단추를 잠궈 놓았는데 단추를 열면 조금 더 이렇게 벌어지겠죠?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예요. 주머니도 멋있게 나오고 이런 거 조금 멋스럽게 가디건 이제 난 너무 지겨운데, 니트 지겨운데, 또 이렇게 좀 차려입은 느낌으로 입으셔야 할 때가 있잖아요. 라인감 보시면 이렇게 여기 단추가 중간에 있어서 너무 여기 벌어지고 팔락거리는 거 싫으시면 단추 하나 잠궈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노카라 라인인데 노카라 라인을 이렇게 멋스럽게 drape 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거 화면에 다 들어갈지를 모르겠지만 흔하지 않은 느낌으로 입으시기에 진짜 짱짱 좋아요. 요런 느낌. 너무 똑같은 거 흔한 것만 안 입고 <laughs> 입지 마시고 한 번씩 또 조금 좀 퀄리티 있게 입어보시는 것도 재밌잖아요. 이런 바람막이가 요런 느낌. 이 원단, 이 지금 요 피팅감 보시면 어머 뭐야 이러실 거예요 아마. 진짜 핏감 좋아요. 그 다음 주부터 여행들 많이 가시잖아요. 2박 3일, 3박 4일이 되셨든 그 당일치기 여행이 되셨든 봄나들이 가실 때 벚꽃은 다 졌나요? 꽃 구경 아니어도 뭐 모르겠는데 <laughs> 여하튼 뭐 여행 가실 때 입으시기 딱 좋고요. 그럴 때 추천드릴 만한 아이, 요 아이는 실버인데 약간 막 저렴이 같은 실버가 아니라 grayish한 실버예요. 근데 얘가 보시면 요거 바지가 약간 착시 현상이 있어서 다리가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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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주는 완전 섀도우 치거든요. 이렇게 얼굴 진짜 깎아내리는 것처럼 착시 현상 딱 주고, 요 아이가 일자에서 살짝 부츠컷이에요. 약간 나팔이에요. 끝부분에서만. 올해 가장 유행하는 버뮤다도 지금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그런 바지여서 기장감이 좀 길기는 해요. 얘는 전체 밴딩인데 5, 6, 6, 66 반까지만 추천드릴게요. 77은 불편하실 것 같아요. 원단은 너무너무 좋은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것도 made in Korea 내수고 원단 퀄리티도 좋고 디자인 되게 멋스럽거든요. 요렇게 돼요. 이거는 기장이 많이 길죠. 기장은 좀 긴데 밑에 좀 잘라내셔도 워낙 처리 잘 되어 있으니까 집에서는 못 하시겠지만 <laughs> 이것은 수선집에 살짝 맡기시면 진짜 예쁘게 딱 되는 아이인데 키 크신 분들한테는 뭐 사실 그렇게 길지도 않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어쨌든 밑에 좀 잘라내셔도 예쁜 아이이고 진짜 저 이것은 어디에도 쉽게 보시기 어려운 아이라고 정말 자부합니다. 되게 드문 아이예요. 요거 요렇게 라인감 잡아서 지금 옷걸이가 입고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사람 다리가 들어갔다 치면 요런 느낌으로 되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입었다고 치면 요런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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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우와, 이건 정말 키 크신 분들 5566 입으시는 분들이시면 요거 트레이닝이죠. 당연히 그냥 일반 트레이닝 트랙 팬츠라고 하는 그런 아이인데 스타일이 정말 남다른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그 데일리로 입으시기에도 멋스럽고 여행 가실 때 진짜 야, 너 왜 이렇게 날씬해? 너 진짜 롱하다. 이런 소리 많이 들으실 수 있는, 뭐 남이 그런 소리를 하든 안 하든 아무튼 그렇게 연출되는 <laughs> 그런 바지예요. 원단감 진짜 좋고요. 보이시죠 이거? 와, 진짜 어쩜 이렇게 만들까요? 진짜 이 디자이너 정말 칭찬 칭찬 칭찬하고 싶어요. 요 아이는 제가 요거 허리에 레이스 둘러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깨에 두르는 어부바형 레이스도 많이 나왔지만 요거는 어부바로 어깨에도 두르실 수 있고 요렇게 끈이 길어서 스커트나 요런 바지, 청바지에도 지금 레이스 막 같이 나오고 있는데 모든 청바지나 바지에 막 레이스를 다 바꾸실 순 없잖아요. 만약에 레이스 좋아하시면 요런 레이스 사다가 여기다가 모든 스커트, 특히 요거는 흰 스커트 같은 거 약간 조금 심심해? 밋밋해 이런 거 있으실 때 허리에 이렇게 딱 둘러주시면, 지금 저는 요 블라우스가 요만큼 나오고 있잖아요. 제가 안에 입은 이 블라우스가 길어서 요 블라우스가 나오지 않고 저런 레이스가 나오니까 그것 또한 이쁩니다. 괜찮겠죠? 제가 오늘 너무 많이 저 찌청바지도 정말 예쁘고 저 체크 셔츠는 진짜 원단감도 말할 것도 없고 흔하지 않은 세로 스트라이프에다 패턴감 너무 예뻐서 나 세로 스트라이프로 된 그 소라토 셔츠 made in Korea 내수입니다. 저런 거 하나 쟁겨 놓으셔도 좋 친구. 네네네, 요 친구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한테 격려 응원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예쁜 댓글 서로 서로 힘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죠? <laughs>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옷쟁이 딱딱 좋은 것들만 찾아놓는 딱쟁이 물러갈게요.